쉽고 편리하고 재미있는 정원, 정원친구 이오입니다. 오늘은 데크가 정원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바닥재인데 데크를 어떻게 만들고 또 어떤 재료를 준비해야 되는지 좀 더 깊게 들어가면서 여러분한테 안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쓰이는 게 방부목입니다. 근데 자연 방부목이죠. 인조 방부목보다는 수명이 길고 또 깔아놨을 때 멋스러움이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얘는 방길라이라고 하는 나무 종류입니다. 넓이는 여기에 지금 90mm, 그 다음에 이 두께는 19mm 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만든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걸 잘 안 쓰는 이유는 미끄럽기도 하고 또 좀 딱딱해요, 정원을 만들었을 때. 그래서 정원에서는 이 자연 방부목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자재, 얘가 또 중요합니다. 기초인데 이 기초석을 잘 깔아줘야 됩니다. 근데 어떨 때는 기초석 없이도 하는 경우들이 계신데 그렇게 하면 기초가 튼튼하지 않겠죠? 그래서 좀 가격이 좀 들더라도 기초석을 잘 깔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재료는 데크재를 받치고 있는 이 철재입니다. 이 철재를 쓸 때에는 이 두께가 중요합니다. 이 두께를 저희는 2mm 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2mm 짜리를 써야 나중에 피스가 박혔을 때 이게 버텨요. 근데 이 두께가 이제 2mm가 안 되어지게 되면 나중에 이 목재가 햇빛을 받으면 이렇게 뒤로 떠요. 그러면서 요게 철판이 얇게 되면 이 부분이 이탈이 일어납니다. 이 부분 이탈이. 그래서 이 철재가 되게 2mm가 된다는 건 중요하다는 얘기인데요. 자, 모든 자재가 이제 준비가 됐잖아요. 그럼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이 기초석을 놓는 겁니다. 기초석을 놓을 때는 보니까 지금 세로로 하나, 둘, 셋, 네 개, 가로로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죠? 자, 이렇게 여러 개를 놨는데 이게 보통 지금 데크가 이게 가로가 9m, 이게 5m입니다. 그래서 간격을 얘하고 얘하고 이 기둥 간격을 지금 여기는 1500으로 맞췄거든요. 얘는 뭐 1200에서 1500까지 넣는데 요 간격을 둘 때는 보통 이 데크 때 두께가 좀 중요하긴 한데 저희는 지금 19mm라고 그랬잖아요. 19mm일 때 지금 1500으로 저 기둥을 맞췄고요. 인쇄 파이프로 틀을 먼저 만들어주고 기본 틀, 그 위에 여기에 데크재가 올라가게 되어지는데 이때도 저희가 요 간격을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600 간격으로 이렇게 놔둘 겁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작업이 이제 수평을 맞추는 작업입니다. 수평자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요, 여러 지점에 제가 수평을 맞추면서 이렇게 여러 지점에 수평을 맞추면서 이게 전체적으로 수평이 되어지는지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 작업자가 지금 사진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기초석을 다시 묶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데크재를 깔기 시작할 텐데요. 그 전에 확인할 게 있습니다. 데크 상판이 위에가 이렇게 맨질맨질 아니면 하나가 골이 있는 게 있습니다. 골이 있는 걸로 깔아놓게 되어지면 다 깔아놨을 때 상당히 멋져요. 물론 이건 개인적인 의견인 건데요. 지금처럼 흙이 많이 예상되어지는 것, 그러니까 텃밭같이 이런 공간에는 나중에 이렇게 하면 여기에 다 흙이 들어가겠죠. 관리하기가 상당히 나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민자로 저희가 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기 시작을 할 텐데요. 그럴 때는 지금 목재가 하다 보면 어느 거는 길고 어느 거는 짧고, 그러니까 길고 짧고 길고 짧고 이렇게 돼 있죠. 왜 이렇게 작업을 하냐면 나중에 전체 깔았을 때 마루와 같은 느낌이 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전부 다 쫙 길게 쭉 가지고 가면 여기 부분은 전부 다 이음새만 생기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길고 짧고 길고 짧고 먼저 나무를 한번 놔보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깔고 있는데 지금 보면 측면부터, 저희는 치마라고 부릅니다. 측면부터 고정을 해서 마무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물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끝단부가 정리가 되지 않으면 이게 끝나질 않거든요. 처음에 먼저 하실 게 위에가 아니라 측면부터 해야 된다 라는 것도 기억하십시오. 자, 이번에 피스 박기 전에 줄을 띄워 가지고 먹줄의 선을 먹줄로 띄워 가지고, 자, 요건 먹줄입니다. 먹줄을 가지고 이쪽에서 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왜 하냐면 한번 튕겨 볼게요. 자, 이렇게. 그럼 선이 남죠. 이거 하는 이유는 이 피스 자국을 일률적으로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지금 미리 선을 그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먹물이 아니고 이게 분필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워집니다. 이렇게. 자, 이제 연결하게 되어지는데요. 데크대를. 그럴 때 선을 이렇게 그어놓고 드릴을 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한 번 더 뚫습니다. 자, 저희가 한번 구멍을 뚫고 뚫었죠. 그 다음 피스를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나봅시다. 자, 반대편에다가 우리가 그냥 한번 뚫어볼게요. 뚫리나? 모르겠다. 한 번도 안 해봤지만. 자, 뚫리긴 하는데, 지금 보시면 약간 깨지는 거죠. 여기가 약간 깨져요. 끝부분이. 반대쪽 이쪽처럼 주변 마무리가 깨끗이 될 거냐라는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손이 한 번 더 가더라도 한 번 더 아까 요거 피스로, 길이 피스 아까 있었죠. 이게 되게 중요한 작업이다라는 거, 손이 가더라도. 자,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그 연결 피스에 대해서 잠깐 볼까요? 이 아이는 규격이 10에 38이라고 써 있죠. 요게 머리가 10mm, 여기가 30, 길이가 38mm. 이렇게 해서 좀 전에 구멍 뚫었던 것처럼 구멍을 이렇게 뚫습니다. 그리고 얘가 여기에 이렇게 박히게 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렇게 박았을 때 이 부분이 머리가 살짝 나무보다 밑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자, 이제 데크 사이를 저희가 고정하고 있는데 여기는 넓고 여기는 좁고 이렇게 할 때 이 미니 데코라고 하는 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걸 가지고 한번 저희가 작업해 볼게요. 어떻게 하나. 그렇게 해서 이거를 망치로 박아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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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벌려서 틈을 지금 점점 맞추는 겁니다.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랑 비슷하게, 그 다음에 벌려놓은 상태에서 이제 박는 거예요, 쟤를. 자, 하나 박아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 또 안 맞아요. 나무 빼볼까 한번 얘를 빼보면 또 안 맞는 거예요. 그럼 다시 또 박아, 반대로. 이렇게 이쪽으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맞았다라고 생각하면 내가 또 찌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이쪽은 그냥 쑥 박는 거죠. 여기는 조정하고 이쪽은 한 번에 쑥 박고, 그래야 작업 속도가 늘어나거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체결이 다 끝나고 나면 여기 톱밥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톱밥을 가능하시면 빗자루나 또는 이렇게 송풍기를 통해 가지고 불어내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쇳가루가 보입니다. 보이죠? 이런 쇳가루가 여기 남아있게 되어지면 나중에 여기 물이 묻었을 때 여기가 녹자국인, 그러니까 녹이 든 자국이 남아요. 이렇게 밀어내셔서 전체적으로 청소를 다 하셔서 쇳가루가 여기 남아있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자, 어느 정도 구멍이 뚫리고 나면 이런 부분들을 지금 사포를 가지고 제가 좀 문질러 줄 텐데, 120번으로 요거를 이렇게 말아서 말아서 한번 우리 부탁을 드려볼까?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네. 이거 하나하나마다 다 손으로. 정원에서 하는 많은 작업들은 이렇게 손으로 해야 하는 작업이 정말 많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하셔야 그 다음 작업은 여기를 한 번 더 매끈매끈하게 작업을 해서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사포를 한 번 더 문질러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작업해야 될 게 이제 칼라를 정하는 방법입니다. 저희는 현재 여기 삼화페인트 거에 상표를 가지고 이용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뭐 수입부터 정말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이제 색깔이 이렇게 많아요. 아, 이게 뭐지? 그러니까 뭐 clear pine, red pine. 여기 어린이집이니까 어떤 걸 할까요? 이 오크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이 뭐냐에 따라서 색깔을 정하는 것들에 대해서 먼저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주변 공간이 뭐냐에 따라서 색깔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많습니다. 어떨 때는 이 블랙도 상당히 멋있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좀 더 튀게 하고 싶다라면 라이트 블루도 이런 쪽으로 가도 괜찮고요. 난 좀 차분하게 할 때는 좀 라이트 그레이 이 정도 것도 괜찮고요. 자단으로 가게 되어지면 상당히 세련되어진 그런 모습도 낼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좀 어두워진다는 느낌도 있겠지요. 그래서 보통은 여기에서도 많이 쓰시는데 조금 더 색깔을 원하실 경우에는 이런 쪽으로 가셔도 큰 무리는 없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색깔까지 이제 완성이 되겠지요.
덮어볼까요? 덮는 이유는 색칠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 색칠을 할 수가 없어서 보양 작업을 먼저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붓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붓을 가지고 방백을 묻히신 다음에 여러 번 여러 번 여기 이 나무 무늬대로 여러 번 이렇게 칠해 주시는 게 좋은데, 흠뻑 묻혀서 떡이 되도록 하지 마시고 조금 묻혀서 얘가 잘 스며들 수 있도록 여러 번 이렇게 하시는 작업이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데크 작업이 정원에서 정말 많은 바닥재 작업인데 어떤 재료들과 어떤 순서대로 하시면 조금 더 전문성 있게 여러분들이 데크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정원에 목재 데크를 가지고 마음껏 한번 뽐내 보시고 편리한 공간을 사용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정원친구 이오였습니다. 안녕.